영빈이 웃어. 아, 웃어. 웃어봐, 지서야. 아, 어떻게 웃어, 웃어, 어떻게. 아, 지서도 웃어봐. 지서 여기 봐봐. <laughs> 지서 여기 봐봐. 지서 여기 봐봐. 옳지. 아빠한테 뭐라 그러는 거야. 여기 봐봐, 지서야. 웃어봐. 웃어봐. 지서야, 웃어봐. 아, 웃어봐, 지서야.
진짜 예쁜 척해.
아직 얘기 안 해서 좋아서 그래.
그런가?
얘기 안 하면 표정이 좋아지더라고. 웃어, 어떡해.
야, 그거.
<laughs>